Nice. 잘 쳤네. 어, nice. 아, 진짜네. 진짜 잘 쳤. 아, nice. 아유, 어, 게임도 안 되겠는데, 오늘. <laughs> 어, 이게 신사장님 너무 잘 치시는데? 어? Nice. 어, 짧은데? 짧아 보이는데? Nice. Nice. 좋습니다. 좋습니다. Nice, nice. 아, nice. 마킹. Nice. 어이구. 저런 저런 얘기하는데, 예, 코다마, 코다마 당구장, 아, 당구장이 아니라 뭐지? 골프장, 코다마 골프장에 왔습니다. 아니, 지난주에 당구장 갔다 와서 그래.
야, 거기다 갖다 내. 어렵다, 어려워. <laughs> 이거 오늘.
아, 저쪽이네. 그거 알죠? 카메라만 없으면은 저, 저기 싱글이에요.
네, 알고 있어요. 오, 괜찮아.
어, 잘못 맞았어. 밑둥간이 맞았어.
여기 그린 하나였나?
아, 나 이거 맞춰야 된다. 맞다.
그린 하나였나? 아, 여기
얘기 안 해도 돼. 형, 어차피.
해야 돼.
롱기는 우리가 못 먹어. 무소리 때문에. 아, nice. 아, 잘 치네. 빵카인데?
어, 저쪽으로 갔어.
어, 빵카 안 갔어. 괜찮아. 충분해.
어.
Nice, nice.
이거 봐, 롱기라는 소리 왼쪽을 뺐지. <laughs>
땡기니까. <laughs> 자, 신사장님입니다. 우리 신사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어, nice! 어, 진짜네. 진짜 레슨 받으셨네. 큰일 났네. 다음은 무슬림이 칩니다. 아, 좋습니다. 코다마. 하, 여기 계다상도 있고요. 아, 안개 끼고 날씨 선선하고 골프 치기에는 최고의 날씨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가성비 한 만 이천 엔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만 이천 엔. 자, 무슬림의 티샷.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만 명이 보고 있습니다. Nice. 잘 쳤네. 연습한 보람이 있네. 어?
아우, 못 뺐을 것 같은데?
전반전은 주고 후반전 뺏어 올게요.
아, 네.
방향이 좀 틀린데? 자, 신사장님이 아, 니다메. Nice. 어우, 어, 게임도 안 되겠는데, 오늘. <laughs> 어, 이게 신사장님 너무 잘 치시는데? 네. 아직 많이 남았네. 이백 야드 이상 남았죠? 아라라라라라, 도시다노. <laughs> 저 오른쪽으로 갔네. 오바. 포온 못했네. 아, 포온 했네. 아, 아까비. On 못했어. 아, nice on.
오, 좋은데? 쟤? 오! 아, 오케이, 못 줘. <laughs> 오빠, 내가 옮기, 옮겨줄게. 똑바로는 아니고, 살짝 오른쪽 아닐까?
Nice! Nice 파 보기. 보기.
잘했어. 잘했어!
아.
아, 이거는 오케이다.
이거 오케이.
그래도 왜 오른쪽이래?
아니야, 맞았잖아. 왼쪽으로 빠져놓고서는. <laughs>
성공했네요.
음.
오케이. 그 대신 내가 오케이 줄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음, 그렇지.
아,
감사해야지. 나도 오케이 받으면 안 될까?
아니, 뭐 받아도 돼. 어차피 보기 보기 끝났으니까. <laughs> 고민할게. 따보. <laughs>
보기! 아, 떠드세요. 말씀 안 하시면 내가 조용하면은 내가 못 친다니까?
그래.
내가 조용하면은 내가 못 친다니까?
그래. <laughs> 그래서 조용했어. <laughs> 야, 이제 드라이버 잡지 마. 손만 잡아. 해요.
예. 이거 큰 그림입니다.
아, 괜찮아. 준비됐으면 하라.
나이스. 뭐 드라이버는 안정됐네. 뭐 신사장님은 뭐 제외. 나의 라이벌에서 제외. 메이저리그 가세요. 여기 마이너리그 두 명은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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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거리는 별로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와, 나와.
어우, 힘이 있네. 칩니다. 나이스.
아, 글로 가면 안 되는
어, 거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거니까. 아, 너무.
마, 마, 마. 잠깐 기다리세요. 저도 레이디예요.
아, 네.
자, 희덕영이 칩니다. 최근 팔십 대 들어갔다고 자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좋다, 좋다. 이거 좋아. Nice on이다. 아, 좀 짧다. 어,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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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on. 이거 형한테도 못 이기겠네, 이제. 큰일 났네.
문제. 너 최근에 저 스코어 보고 얘기해 너.
야, 형은 영원한 나의 하수야. 백팔십이네. 자, 신사장 칩니다.
Nice. 야, 약간 짧을 것 같은데? 아, 오른쪽. 아, 올랐어, 올랐어. Nice on. 자.
아유, 깜짝 놀랐네. 어디다 치는 거야?
그래도 올랐어. 아, 저 무슬이 잘 쳤네요. 킹.
뭐야?
어프로치를 엄청 세게 해도 안 되더라고. 아, 미안.
택도 없네.
야, 아닌데요? 잘 가는데.
택도 없어, 택도 없어.
어디서?
아, 여기서 보니까 오르막이네. 그냥 따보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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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건 오케이.
어, 나이스 보기.
Nice. Nice touch.
보기죠?
네.
아유, 오케이.
너 일단, 너 일단 나가리고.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보기 아니야, 쟤 따보야.
따봅니다. 과연 조용히 하면 잘 칠까요?
아이, 또 나도 보기.
나이스 보기.
가져가나요? 잘했어, 잘했어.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좋을 수도 있어.
객가오라이야.
좋을 수도 있어. 엄청 좋아. 어, 엄청 좋아, 좋아, 좋아.
아주 그냥, 응? 신사장이 아주 그냥 힘이 넘쳐 흘러?
어, 어.
아유, 아침 드시고 오셨구나.
요, 요새 뭐,
아니, 뭐, 프로샷이야?
안 들린다.
귀를 털어놨어. 오, 나이스.
가만! 아우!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몰라, 가봐야 알아. 아니, 여기 이백 엔짜리라서 좀 신경 썼습니다. 어, 짧은데? 좀 짧아 보이는데?
다 죽었어, 이제. <laughs> 딱이야.
아, 올렸다.
딱이야. 내가 더 갔어.
아씨. 아, 가깝네. 무수리가 가깝습니다. 인정.
붙였네, 붙였어, 아주 그냥.
안 되네요.
아, 이게 제일 비싼 건데.
야, 나 이거 먹으면 본전이야, 그냥.
에이, 짜증나.
벌써 본전이야?
그럼.
퇴근해도 되겠네, 이제. 어렵습니다. 아, 이거는 조금, 이거는 좀 아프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조금 더 했다.
나이스.
그게 좋아요.
한 명은 버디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나이스!
아, 까비. 잘 쳤다.
<laughs>
아, 잡을 수 있었는데.
내 말이. 이거 한번 닦으실래요?
버디는 형 아무나 잡는 게 아니에요.
예.
평상시에 얼마나 생활을 잘 하나 이런 것까지 다 본단 말이야. 바디에서는.
왜?
자, 바디 갑니다. Come on.
우와, 이거 오케이.
여기 휘네. 여기서 약간
어, 어.
구찌 좀 해 좀. 이거 이거 버디하면 큰일 난단 말이야.
뭐 큰일 나.
퇴근한대잖아. 퇴근하려고 벌써 진짜? 아, 재미없잖아 그러면. 자, 무슨 나 삭제. 왼수가 따로 없습니다. 파포 삼백칠십사 야드. Nice.
우와.
잘 쳤네. 아우. 아, 계속 낮게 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오, 야, 너 그 말고 치지 말라니까?
Head up. Nice.
나이스! 얘는 좀 휠 것 같아.
아우, 잘 친다. 아, 무슬님 칩니다. Nice. 어머, 뭐 나랑 별 차이 없네.
위험하다.
아, 위험하다.
아니, 아니, 아니. 그 왼쪽으로 빼니.
아, 이번에도 낮게 차네.
오! 밀려서 갔어.
만, 만, not bad.
어, 어, 어.
거리는 이백, 이백 야드.
나도 저기밖에 안 나왔네.
아, 잘 쳤어요. 잘 뺐는데 약간 오른쪽으로 갔어요. 마, 와르쿠나이 데스. 아야.
일부러 글러 쳤어. 내, 내가 타, 내가 뒤에 탈게. 어, 나이스!
Come on.
나이스!
아자, three on. 자, 올렸습니다. 저게 아재볼. 아, 요거. 이게 무수리 볼이네요. 그래서 저쪽 볼이 다 있고, 아재는 three on 했습니다.
자, three on 하느냐? 못 하느냐?
좋다. 이거 좋아. 이게 좋아. 이게.
별로 안 좋은데?
나이스.
짧은데?
약간 뒷땅 맞았죠?
아, 자, 무슬림. 자, chip-in 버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저 chip-in 버디 없습니다. 이거 사 타째예요.
아, 사타째야?
네.
아이. Chip-in 버디 한다고 chip-in 파 할 수 있습니다. 저 여자는, 아, 저 여자라 그러니까 좀 이상하니까.
<laughs> 저기 아주.
저분은, <laughs> 저 아줌마 그러기도 좀 이제 애매하고, 저 여자 그러면 욕하는 것 같고, 저분, 저분 하면 너무 상, 상대하는 것 같고.
야, 야, 나도
좋습니다. 좋습니다.
나인, 나인, 나인 안 먹어?
Nice, nice.
이런. <laughs>
아, 나이스. 마킹.
똑바로 했어야 되네.
라인이 안 먹었다고 라인한테 화를 내네요. <laughs> 라인이 막 혼을 내고 있어요.
아우, 저분은,
뭐, 안 먹어?
아우, 저분은 아주 그냥 아무나 물어뜯어요. 야, 좀 약한데?
그래도 잘하시네요.
어, 잘했다. 그래도 잘했다. 오케이. 나이스 보기.
어.
어, 잘했다.
나랑 하는 날들 다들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그러게.
아, 이게, 이게, 이게 신사장님 효과.
아, 그런.
신사장님이랑 치면은 다 잘 쳐. 신사장만, 신사장님만 못 쳐.
어.
아, 좋아.
안 돼, 안 좋아. 야, 나보다 더 많이 나갔어.
아, 오케이 줄라 그랬는데.
나도 안 주고 그걸 준다고?
아, 좀 그런 애매하네.
<laughs> 안 돼, 안 돼. 아, 왜냐면 보기잖아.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파를 했으니까.
자, 파찬스. 나이스 보기. 아유, 이거 머리, 보기도 뭐 위험하겠다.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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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보도 위험해. 뭔 소리야.
아, 왜 이렇게 세게 쳐? 롱게 아니야, 여기.
오르막 안 왔나?
아니야. 내, 이 속임수라니까, 형. 잘 봐봐. 높아 보이잖아. 근데 자세히 보면 여기만 움푹 들어갔어.
내가, 제가 먼저 할게요.
그냥 저 밟아도 돼요. 괜찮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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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사장님 M 같아. 도엠 같아. 밟아주세요.
어, 저 인간 자식.
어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 넌 닥쳐 좀 제발.
나이스. 어이구!
야, 야, 이거.
어이구! 아, 이거. 이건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거에 약하네.
예. 상처받았으니까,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자, 나이스 보기.
뭐,
어, 뭐, 이 홀이야. 어, 그러면은 뭐, 오케이입니다.
이게, 이게 아니라, 야, 이게 여기서 이거 발을 했으면 내가,
아니, 들어줘야 돼. 안 들으면은 삐져. 아, 그래서, 그래서.
어, 똑바로 해라.